사람은 다른 사람과는 다른 욕망을 한 가지 가지고 있다. 그것은 배우고 보고 연구하고 명상하고 연마하기를 바라는 욕망을 충족할 만한 자유로운 여가를 바라는 욕망이다. 하지만 볼테르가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는 것처럼 참된 욕망이 없으면 참된 쾌락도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 욕망은 다른 사람이 얻을 수 없는 향락을 자신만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전제 조건이 되는 것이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자연과 예술의 여러 아름다움, 온갖 정신의 소산을 주위에 산처럼 쌓아놓는다 하더라도 결국 창녀가 백발 노인을 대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그 결과 이러한 장점을 갖춘 사람에게는 신변을 둘러싼 일상생활 외에 또 다른 하나의 생활, 즉 지적인 생활이 있다. 세상의 평범한 사람들은 이 천박하고 공허하며 슬픔 많은 일상생활 자체가 목적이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지만 그에게는 지적인 생활이 점점 근본 목적이 되기 때문에 일상생활은 그저 근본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보게 된다. 따라서 주요한 삶의 보람은 이 지적인 생활로부터 부여받게 된다. 지적인 생활은 통찰과 인식이 끊임없이 풍부해짐에 따라서 마치 완성 과정에 있는 예술작품과 마찬가지로 형태를 갖추게 되고 끊임없이 향상하여 점점 완숙한 하나의 완전한 형태를 가진 것으로 되어간다. 다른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저 실제적인 면만을 고려한 생활, 그저 일신의 안녕만을 목표로 하는 생활, 깊이에 대한 진보가 없고 그저 현실적인 영역만 넓혀가는 생활은 이 지적인 생활과는 비참한 대조를 이루는 것이지만 그에게 있어서는 단순한 수단에 지나지 않는 이러한 생활을 세상의 평범한 사람들은 앞서 말한 것처럼 그 자체를 목적으로 삼을 수밖에 없는 것이다. 더욱 자세하게 말하자면 우리의 현실 생활은 번뇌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라면 무료하고 의미 없는 것이 되어버린다. 하지만 번뇌에 의해서 움직이게 되면 곧 고통스러운 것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의지가 필요로 하는 일을 할 수 있는 것 이상의 지성을 어떤 형태로든 부여받은 자만이 행복한 인간이라고 말할 수 있다. 그것은 현실 생활 외에 또 다른 하나의 지적인 생활을 영위하며 이 지적인 생활이 고통을 수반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발랄한 일과 위안을 부여하기 때문이다.